김과장의 쇼츠타임입니다. 오늘도 찾아왔고요. 지금 보이시는 제품은 파이어우드에서 제작한 그랜드울프입니다. 파이어우드에서 나오는 두 가지 캠핑난로 중에 제일 큰 모델이고 무게는 이십구 킬로그램 정도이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이 들기에는 약간 무겁습니다. 저는 사실 무겁지 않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펠렛을 쓰는 모델이고 어, 펠렛을 쓰지 않더라도 여기다가 장작을 넣고 화목 전용으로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펠렛통은 분해가 안 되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기에 나비볼트가 있기 때문에 나비볼트를 풀어주시면 얼마든지 분해가 가능하십니다. 지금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캠핑장에서 사용하시기에도 많이 적합하고요. 특히 캠핑장뿐만 아니라 올해는 데크를 까셔가지고 썬룸을 확장하신 분들, 특히 썬룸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십니다. 겨울에는 썬룸이 춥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 난로를 설치하셔가지고 어, 난방도 좀 하시고 따뜻한 감성을 좀 느끼려고 많이들 설치를 하시는데 어, 아무튼 저희 대한난로에서 파이어우드의 그랜드울프 올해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어, 위에 띄어져 있는 번호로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 저희 매장 찾아오셔가지고 언제든 전시되어 있으니까 편하게.